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저도 지금 내려서 굉장히 놀려, 놀랬어요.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와주셔서. 덥지는 않으세요? 덥죠? 예, 햇볕이 있는데 금방 끝낼까요? <laughs> 여러분, 네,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와주시는데 즐겁고, 예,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배우 이제훈입니다. 네, 최근에 제가 이제 아이 캔 스피크 영화 개봉을 해서 열심히 또 홍보를 했었고, 그리고 이제 한 마무리, 예, 또 홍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근 일 년 동안 쉴 새 없이 이제 촬영하고 달렸었는데 얼마 전에 추석이었잖아요. 네, 추석 맞이해서 집에서 정말 푹 쉬었던 것 같아요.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. 여러분들도 잘 보내셨나요? 송편 드셨어요? 아이 캔 스피크 영화 보셨어요? 예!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이렇게 전공은 처음에 이제 공대생이었고 이제 생명공학을 이제 전공했었는데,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영화를 너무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. 영화를 보면서 이제 스크린에 나오는 그런 이제 배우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, 또 동경하기도 했었고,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제 그냥 친근하다? 그냥 내가 저 속에 있어도 어, 좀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막연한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꿈을 그냥 안에서만 가지고 있다가 어, 이제 대학교를 지나가고 공부를 하는 도중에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학교를 이제 휴학하고 한번 연기를 배워보자. 그때부터 또 이제 제 또 인생이 좀 달라졌었는데, 근데 사실 처음에는 한 일, 이 년 정도 이렇게 연기해보고 내 길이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군대 갔다 와서 공부하고 그래야지 생각했는데, 이게 연기라는 게 뭐 일, 이 년 하고 나서 이렇게 끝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하면 할수록 저의 또 부족한 점, 그리고 그런 부족한 부분을 좀 더 극복하고, 그리고 정말 연기를 잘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, 그래서 스물다섯 살 때 학교를 또 새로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이제 정말 연기의 인생을 제대로 걸어보자 라는 마음을 먹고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 진짜 건축학개론이 이천십이 년에 개봉했었네요. 이천십이 년 삼월에 개봉했었는데 오 년이 넘었네요. 아직까지도 어떤 첫사랑에 대한 어떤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또 작품으로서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어서 어, 저는 굉장히 어, 그, 그 작품에 있어서 연기를 할 수 있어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 아직도 영광스러워요. 그리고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그러니까 수지 양이 영화에서는 저랑 동갑으로 나왔잖아요. 근데 실제로는 <laughs> 열 살 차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 촬영했을 때 어, 굉장히 그 뭔가 그 세대 차이를 안 느끼게 <laughs> 하려고 제 나름 굉장히 좀, 예, 뭔가 어려 보이려고 혹은 또 수지 양한테 굉장히 좀 친근하게 이렇게 대하려고 했었는데 어, 그 모습을 또 굉장히 또 귀엽게 봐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촬영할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잘 어우러지면서 했었던 것 같고.